R36S 레트로 휴대용 비디오 게임 콘솔은 3.5인치 IPS 스크린과 리눅스 시스템을 탑재한 휴대용 포켓 비디오 플레이어로 가성비가 뛰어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64GB RG35S 플러스 옵션도 제공돼 다양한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만개의 레트로 게임이 포함되어 있어 과거의 추억을 되살릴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유명한 제품임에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빠른 배송과 함께 높은 만족도를 자랑합니다. 또한 영어와 중국어 간체를 지원하여 다국적 사용자들에게도 적합합니다. 사용자는 간단한 설정만으로 쉽게 플레이할 수 있어 중독성 있는 레트로 게임을 언제 어디서나 즐길 수 있습니다. 처음 사용하는 경우에도 손쉽게 적응할 수 있으며 선물로도 인기가 높습니다. 이 혁신적인 자동차 인테리어 램프는 18 in 1 백라이트 기능을 제공하며 총 64가지 색상으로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KEVANLY LED와 아크릴 소재로 구성되어 견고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1.2V 전압으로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 누구든지 쉽게 차량 내부를 스타일리시하게 변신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러시아 모드와 밝기 조절이 가능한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사용자 맞춤형 조명이 가능합니다. 친구에게도 추천할 만큼 만족감이 높으며 문을 포함한 다양한 위치에 활용하여 독창적인 인테리어를 완성해보세요. 자동차 전구. 밝고 고퀄리티의 오토바이 헤드라이트 안개등은 야간 산길 주행 시 뛰어난 조명 성능을 제공합니다. 100W의 높은 출력으로 강력한 빛을 발산하며 6000K의 하이 빔과 3000K의 로우 빔이 조화를 이루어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듀얼 컬러 기능을 통해 화이트와 옐로우 두 가지 빛을 제공하여 무척 실용적입니다. 이 제품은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IP67 등급의 방수 성능을 갖추어 비오는 날에도 문제없이 작동합니다. 설치가 비교적 간단하며 가성비가 좋아 많은 사용자들에게 추천됩니다. 이 스마트워치는 선명한 1.85인치 아몰레드 화면을 자랑하며 GPS와 블루투스 통화 기능을 지원합니다. 배터리 수명은 하루지만 대용량 710mAh로 일상 사용에 적합합니다. 다양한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할 수 있는 심박수, 혈액, 산소, 수면, 혈압 및 스트레스 측정 기능을 제공합니다. 40대 남성 리뷰어는 국내 제품에 비해 뛰어난 가성비를 강조하며 앱 설치 시 자동으로 한국어 설정이 가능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밴드는 24mm로 교체 가능하며 다양한 스포츠 및 피트니스 추적 기능으로 액티브한 라이프 스타일에 적합합니다.
한국 시장에서 가성비로 좋은 평을 받고 있는 이 스마트워치는 폰과의 호환성이 우수하고 메시지 및 전화 알림 기능을 통해 현대인의 일상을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줍니다. 충전식 리튬 배터리는 강력한 성능과 효율성을 자랑하며 메이키타 18V 전기 렌치 드릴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최대 29,900mAh의 고용량으로 장시간 작업도 문제없고 배터리 잔량을 손쉽게 확인할 수 있는 표시기가 탑재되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리뷰에 따르면 무게가 가벼워 작업 시 부담이 적고 외관이 깔끔하여 높은 만족도를 보입니다. 송풍기에 연결하여 사용해도 우수한 성능을 발휘하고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를 제공합니다. 이는 보호회로까지 장착되어 안전성도 함께 고려한 제품으로 다양한 작업 현장에서 신뢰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바오팽 UV21 프로는 사용자 친화적인 고성능 무전기로 특히 장거리 통신과 내구성을 강조하는 제품입니다. 무선 주파수 복사 기능을 통해 각 장치를 수동으로 프로그래밍하지 않고도 채널을 쉽게 동기화할 수 있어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IP45 등급의 방수 기능과 999개의 스토리지 채널로 배터리 수명 또한 탁월해 장기간 사용에 적합합니다. 이 무전기는 명확한 음질과 최대 10km의 통신 범위를 제공하여 개인과 전문적인 용도로 모두 이상적입니다. 한국 사용자를 위한 깊이 있는 리뷰는 제품의 우수성과 기대 이상의 성능을 강조하고 있으며 빠른 배송과 신뢰성 있는 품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바오팽 UV21 프로는 기대를 충족시키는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키보드는 세련된 디자인과 매끄러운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이 만나 탁월한 타이핑 경험을 제공합니다. 블루투스와 2.4GHz 연결을 통해 안정적인 무선 사용이 가능하며 다채로운 멀티컬러 백라이트로 시각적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Hot swap 가능한 스위치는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쉽게 교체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PBT 플라스틱 소재의 키캡과 87키 레이아웃은 타건감을 더욱 향상시켜주며 촉각적 피드백은 작업과 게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볼륨 로타리 버튼과 디스플레이 화면으로 편리한 조작이 가능하며 배터리 지속 시간은 효율적이지만 추가적인 배터리 저장 공간도 제공합니다. 이러한 기능들이 조화를 이루어 사용자의 생산성과 편안함을 높여줍니다. 70MAI-Cam Pro 플러스 A500S는 1944p 해상도의 선명한 촬영을 제공하며 ADAS와 GPS 기능을 탑재해 안전한 운전을 지원합니다. 140도의 넓은 시야각과 소니 IMX335 imaging 센서를 통해 높은 화질을 유지하며 차량 주차 모니터링 기능을 위한 내장 G 센서도 갖추고 있습니다.
작은 크기로 차의 앞유리에 깔끔하게 어울리며 IPS 디스플레이로 다양한 언어 설정이 가능합니다. 제품은 충전기와 케이블, crowbar를 포함한 풀 키트 액세서리를 제공합니다. 특히 와이파이 연결 기능을 통해 실시간 감시가 가능하고 클래스 10 이상의 TF카드로 용이한 저장이 가능합니다. 초기 설정이 간편하며 빠른 배송으로 소비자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내장 배터리와 추가 메모리 지원으로 성능이 더욱 향상된 이 제품은 현대인들의 안전한 드라이빙에 필수적입니다. 이스케이프의 초고 성능이 돋보이는 어택샤크 X11 블루투스 무선 마우스를 만나보세요. 이 스타일리시한 소형 마우스는 2.4GHz로 무선 연결을 지원하며 TAW3311 센서를 장착하여 최대 22,000 dpi 위 정밀한 움직임을 제공합니다. 400 IPS 속도를 자랑하며 게이머들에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6개의 버튼과 1개의 롤러를 적절히 배치해 게임 중에도 손쉽게 컨트롤이 가능하며 충전식의 힙 유형으로 편리성과 지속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RGB 조명을 포함한 디자인은 더욱 직관적이고 감각적인 사용자 경험을 선사합니다. 어택샤크 X11은 게임용 e스포츠 마우스로서 격렬한 게이밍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약속합니다. 당신의 최고의 게임 파트너가 되어줄 것입니다. 우프커 라디오 230은 다재다능한 휴대용 비상 라디오로서 FM, AM, NOAA 위 주파수를 쉽게 잡을 수 있어 잡음 없는 청취를 제공합니다. 10,000mAh 배터리 용량과 함께 태양열 및 핸드 크랭크 생성기를 통해 언제 어디서든 충전이 가능하여 건전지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며 내장형 스피커와 SOS 알람을 갖추고 있어 긴급 상황에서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 리뷰에 따르면 모든 기능이 잘 작동하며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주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자가 발전 기능이 있어 전원 걱정 없이 장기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고 기능적인 디자인 덕분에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충전식 배터리 팩 덕분에 전력 소모 또한 효율적입니다. 우프커 라디오 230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고 안전한 라디오 청취를 경험하세요. 이 블루투스 팬텀 파워 DJ 믹싱 콘솔은 4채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탁월한 오디오 품질을 제공하며 사용하기에 매우 편리한 인터페이스를 자랑합니다. USB 연결은 물론 블루투스를 통해 다양한 디바이스와 호환됩니다. 이 믹서는 가라오케 시스템까지 지원하여 여러가지 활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제품의 뛰어난 내구성과 신뢰성은 사용자에게 큰 만족을 제공합니다. 좋은 품질 느낌이라는 사용자 리뷰와 함께 환상적이고 편리한 장치라는 찬사도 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기능과 우수한 성능으로 인해 새로운 오디오 경험을 제공합니다. 가격 대비 훌륭한 성능을 원하는 고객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고퀄리티의 LED 조명으로 오토바이의 주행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쌍으로 제공되는 100W의 고성능 조명은 어두운 도로에서도 뛰어난 시인성을 보장합니다. 상품은 빠른 배송으로 제공되며 사용자로부터 높은 리뷰를 받고 있습니다. 설치는 간단하며 기존 조명보다 우수한 밝기를 제공합니다. 오토바이 탐험가에게 적합하며 내구성이 높고 품질이 우수하여 재구매 의사도 높습니다. 모든 드라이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